OSEN는 우충원 기자, 후반전에 보여준 플레이 대단했다. 홀슈타인 킬은 4일 이하 한국 시간 새벽 독일 폴크스파르크 슈타디온서 열린 2018년 2019년 독일 분데스리가 2, 2 부리그 개막전서 함부르크를 3에서 0으로 완파했다. 이재성은 이적 일주일 만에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. 이선 중앙에 위치한 이재성은 초반부터 가벼운 몸 놀림을 보였다. 이재성은 후반 11분과 추가 시간 2개의 어시스트를 배달했다. 이재성은 답답했던 팀 공격의 활로를 만들어냈다. 또 무리한 욕심을 내지 않고 공격을 펼치면서 팀 승리에 일조했다. 홀슈타인 킬팀 월터 감독은 경기 종료 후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출발은 함부르크가 좋았다. 골을 넣을 수 있는 찬스도 여러 차례 있었다. 반면 우리는 너무 쉽게 공을 내줬다. 면서 그러나 전반 25분 이후 경기력이 좋아졌고 후반전에 보여 준 플레이는 그야말로 대단했다. 며 승리 소감을 밝혔다. 일영bird@osen.co.kr 사진 게티 이미지즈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우충.